아이뮤즈 뮤패드 K10 PLUS 태블릿 PC는 뛰어난 성능과 휴대성을 자랑합니다. 4GB 램과 강력한 옥타코어 프로세서로 부드러운 멀티태스킹을 지원하며 10.4인치의 적당한 화면 크기로 인강 및 영상 시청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.
Artlist.io.
가벼운 453g의 중량과 7.4mm의 슬림한 두께는 이동 시 편리함을 더합니다. 고속 충전 지원으로 9시간의 연속 사용이 가능하며 full HD 지원으로 선명한 화질을 제공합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사용자들은 가성비 최고 와 아주 만족해요 라는 반응을 보이며 이 제품을 강력 추천하고 있습니다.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지금 설명해드린 상품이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를 클릭하시고 상품 링크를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